한 공항 라운지에 승무원으로 보이는 미모의 여인이 홀로 있자 그녀를 노리는 중견기업의 젊은 대리들.
It's complicated, but basically this company Windbriar overexpanded.
자신들의 능력을 돋보이려고 회사 기밀도 서슴지 않고 말하는 이 남자들은 자신들이 이제 곧 치킨집 창업을 해야 한다는 걸 모르는 것 같네요.
Every day I take one man's dirt.
왜냐하면 중견기업 대리들에게 승무원으로 오해받은 이 펠런이란 여자는 사실
Info is even easier when they assume you work for the airline.
Way to scare away the stewardess.
그들이 다니는 회사를 하청업체로 부리는 대기업의 간부이자 그 대기업 회장의 딸이기까지 한 어마어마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Also find out who employs the D-bags. They should learn my name before they're fired.
무야호. 한편 그 시각 펠런의 아빠이자 캐링턴 애틀랜틱의 회장직을 맡고 있는 블레이크에게 제대로 찍혀버린 회사의 임원 크리스탈.
Trying to say, Miz Flores, is that it's not just this video that's out.
Not you, the company.
Same thing.
그녀는 결국 오늘도 야근이 확정되었습니다.
Alice said you wanted to see me.
Have it on my desk first thing Monday.
Is that all?
Not quite.
근데 문제는 그 야근이 조금 뜨거운 것 같은데요. 한편 공항에 마중 나온 캐링턴가의 운전기사 마이클을 만난 펠런은
And that ExxonMobil tried to poach me.
Can we stop talking about your father for a minute?
잠시 힐링 캠프를 다녀온 뒤 곧바로 집으로 도착합니다. 헌데 집에는 너무나 의아하게도 자신의 친오빠 스티븐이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home for me.
Actually, Dad called me after you.
사실 블레이크는 자신의 아들 스티븐이 동성애자이자 친환경주의자 선언을 한 뒤로부터 그를 굉장히 불편하게 여겼는데요. 또한 그렇기에 펠런은 더욱 이 상황을 오해하게 됐죠. 바로 블레이크가 드디어 자신을 인정하고 회사 경영을 맡기려고 한다는 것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현재 펠런은 집에서 축하 파티가 열릴 줄 알고 한껏 들뜬 상태입니다.
Dad asked us.
He said you never responded.
Where is he?
In a meeting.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아빠의 은밀한 야근을 목격하게 된 펠런과 스티븐.
What the hell are you doing here?
하지만 당황도 잠시 블레이크는 크리스탈을 정식으로 소개합니다.
This is Crystal, my fiance.
새엄마 후보로 말이죠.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를 제대로 보여준 블레이크. 이에 실망한 펠런은 당연하게도 크리스탈을 인정하지 않았고
No point in getting upset. It's only an engagement.
오히려 그녀는 이 상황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 아까 전 공항 라운지에서 알게 된 윈드브라이어 회사에 대한 정보를 블레이크에게 알려주는데요.
Did you know Windbriar Energy is going under?
그렇지만 블레이크는 꽤 중요한 정보를 듣고도 오로지 크리스탈 얘기뿐이었죠.
We're getting married.
그리하여 위기감을 느낀 펠런은 이 상황을 그저 두고 보지 않고
What do you want for that?
결국 아빠의 운전기사이자 자신의 정보 요원인 마이클을 꼬드겨 크리스탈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합니다.
Fine. Then tell me what else you've learned from the...
한편 그날 밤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 아들을 보며 갑자기 따뜻한 아빠 attitude를 보여주는 블레이크.
It's good to have you back home.
그러면서 블레이크는 불현듯 펠런이 물어온 정보 윈드브라이어 건을 스티븐에게 맡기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스티븐은 당연하게도 아빠의 일을 좋아하지 않기에 거절하려고 하는데 그때 블레이크가 발빠르게 이번 건은 친환경적인 사업을 시작하려는 계기라고 스티븐을 설득합니다. 이에 고민하던 스티븐은 결국 블레이크의 임무를 받아들이게 되죠.
Given your common interest, I think you'd be more persuasive.
그리고 여기 또 한 명의 사람이 뒤로 호박씨를 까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바로 블레이크의 연인 크리스탈이었죠.
Matthew.
하지만 사실 그녀는 자신의 전 남자친구인 매슈에게 자신이 곧 약혼을 한다고 작별 인사를 하러 온 거였는데요.
Goodbye.
그렇지만 이 장면을 그저 객관적으로 지켜보는 마이클. 그리고 마이클이 본 이 객관적인 장면은 펠런을 통해 곧바로 블레이크에게 꽂혀버리게 되죠. 이에 블레이크는 크리스탈을 한번 시험해봅니다.
The day you've met my fiance, Crystal. Crystal's an associate in P R. Matthew's my...
알고 보니 블레이크 밑에서 십팔 년 동안 회사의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었던 매슈. 하지만 매슈의 도움으로 크리스탈은 위기를 넘기게 되죠.
I...
I don't believe we have met.
Haven't you?
그리고 크리스탈은 이런 상황을 정확히 꿰뚫고 블레이크에게 불쾌감을 느끼게 됐죠. 한편 그 시각 아버지의 부탁으로 윈드브라이어 소유주를 만난 스티븐.
Let's do it.
아, 그런데 상대방은 뜻밖에도 스티븐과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인가 본데요.
My father will be in touch.
그렇게 블레이크가 또 자신을 이용했다는 걸 깨닫고 표정이 굳어가는 스티븐. 그런데 그때
Not your type?
Never.
아무튼 밤이 되고 스티븐은 낮에 있었던 일에 대해 블레이크에게 항의를 하게 되는데
When you said we had common interests, I didn't realize you were whoring me out, Dad.
스티븐의 말을 가만히 듣던 와중 자신이 물어다준 정보를 블레이크가 스티븐에게 넘겼다는 사실을 알게 된 펠런.
I gave you that tip and you sent Steven?
결국 블레이크는 자식들에게 큰 불신을 한 번 더 또렷하게 새겨줍니다. 아, 추가해서 약혼할 사람과도 벌써부터 불신이 생기게 됐네요.
You're Blake effing Carrington.
그래서 다음날 아침 아차 싶어서 크리스탈의 집을 찾아온 블레이크는 자신이 미안하다고 사실 그 정보는 펠런이 알려준 거다라며 전천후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죠.
She doesn't respect me.
결국 이로 인해 크리스탈과 펠런의 살벌한 기싸움은 약혼식 날부터 폭발하기 시작했고 펠런의 첫 번째 이니시에 시작부터 궁극기를 박아버리는 크리스탈.
He offered me the C O O position.
그리고 이 말에 그냥 참고 있을 펠런이 아니었죠. 축하 기념으로 크리스탈을 탈모인으로 만들려는 펠런. 그렇지만 크리스탈은 눈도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Fight me, Crystal.
Please, call me Mom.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블레이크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오늘은 사실 약혼식이 아닌 결혼식이었어요 라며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
Wait a minute. This is a surprise wedding.
More like an ambush.
그렇게 어찌됐든 누구보다 행복해 보이는 결혼식을 보내는 크리스탈. 헌데 이런 빛나는 날 크리스탈을 어둡게 만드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You two know each other?
바로 아까 전 스티븐과 눈 맞았던 남자 세미조의 갑작스러운 등장이 크리스탈을 전전긍긍하게 만들었습니다.
Well, Steven, this is my nephew, Sammy Joe.
Well, nobody calls me that anymore.
세미, 그러니까 수세미로 불릴까봐 자신을 세미라고 불러달라는 조카를 보며 굉장히 당혹스러워하는 크리스탈.
Things are already complicated here.
Sounds like my kind of place.
오, 이 여인 뭔가 비밀을 간직한 것 같습니다. 더불어 그런 그녀의 비밀스러운 과거를 조금씩 몰래 조사하고 있었던 집사 할아버지는 그녀가 혼자 있는 틈을 타 크리스탈에게 자중하며 살라고 경고하는데요.
Samuel Hosea Jones, Sammy Joe. I use a very thorough, very private
한편 그 시각 크리스탈의 전 남자친구 매슈는
Gotta say, I'm surprised you agreed to run point on this. Gave Blake my notice yesterday.
퇴사 직전 마지막 일을 하기 위해 현장으로 나와 있는데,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Man, I've never seen that before.
I got it.
갑자기 문제가 생긴 장치를 고치던 매슈는 곧 그리고 그 시각 행복한 결혼식을 보내던 블레이크는 우연히 자신의 결혼식에서 제일 꼴불견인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Thanks for including me.
I didn't.
무슨 이유에서인지 제프를 굉장히 싫어하는 블레이크에게 펠런은 불현듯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바로 자신과 제프가 이제 동업을 할 거라는 소식이었죠.
But I do. With Jeff's backing, I will be Chief Executive Officer of Carrington Windbriar.
이에 너무 당황했지만 어차피 족밥들이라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 않고 행복하게 신혼여행을 보내려는 블레이크 그리고 크리스탈. 그런데 그때
Please, it was no accident! You killed my husband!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야 될 날에 세간의 집중과 함께 밀착 조사를 받게 된 캐링턴 가문 사람들. 아, 그런데 그러고 보니 아까 전 매슈는 그럼 유부남이었네요? 아무튼 계속해서 블레이크가 매슈를 죽였다고 증언하는 클로디아를 가만히 지켜보던 스티븐은 조심스럽게 사실 클로디아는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정신병을 앓고 있다고 경찰에게 알려주었죠.
Left her with impaired memory, paranoia, delusions.
한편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크리스탈이 홍보 책임자니 캐링턴 회사의 입장을 크리스탈이 직접 발표해야 한다고 하는 펠런.
I agree. P R should handle.
그러면서 계속해서 크리스탈에게 깝죽거리는 펠런이 미웠는지 블레이크는
I just said Crystal was screwing the dead guy.
His wife.
It's right outside. Didn't stop you before.
펠런의 말에도 일리가 있다 판단하여 크리스탈에게 직접 인터뷰를 시키는데요. 자신의 전 남자친구가 죽은 이유에 대해 답변을 할수록 멘탈이 점점 파괴되는 크리스탈. 결국 그녀는 이 상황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절하게 되죠. 다음날 아침 잔뜩 신경이 날카로워진 블레이크는 이 시국의 외간 남자를 집에서 보게 되자
Did you think it appropriate to have a guest over?
That's Crystal's nephew.
Right. She mentioned that.
어쨌든 작은 해프닝을 뒤로하고 블레이크는 혹시라도 자신들이 매슈에 연관되어 있을 만한 모든 사항들을 다 없애야 한다고 가족들에게 경고하는데요.
Beyond his employment at Carrington Atlantic.
그래서 그는 펠런에겐 자신에게 이메일로 보낸 크리스탈과 매슈 영상 파일 흔적을 지우라는 오더를,
Wanted to make a little digital something disappear. How would they do that?
그리고 크리스탈에겐 집에 있는 매슈의 흔적들을 집사 할아버지에게 다 맡기라고 말했죠.
Anything that needs to be removed, I can take it off your hands. As you know, you're not good at covering your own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크리스탈은 뜻하지 않은 연락으로 매슈의 직장 동료이자 친구인 윌리를 만나게 되는데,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하네요.
The day before Matthew was killed, Blake tried to transfer him to this post in China.
그치만 매슈가 이를 거절하고 회사를 그만둔다고 하자 그 다음날 매슈는 시체가 되었다고 말하는 윌리.
Matthew knew him eighteen years. It was long enough to know where the bodies are buried.
그리고 이에 화답이라도 하듯 블레이크와 함께 위로를 위해 클로디아 집을 방문한 크리스탈은 곧 블레이크가 문제 해결을 위해선 무엇이든지 하는 사람이라는 걸 확인하게 되죠.
He kept some things in the office. I'm, uh...
자신에게 아무런 상해도 없이 자신이 간직하던 매슈의 물건을 클로디아에게 줘버리자 단단히 삔또가 상해버린 크리스탈.
I do for you and my family.
하지만 솔직히 크리스탈이 이거에 대해 할 말은 없긴 하죠. 한편 며칠 후 제프는 매슈의 장례식장에서 특별히 펠런이 부탁한 비밀스러운 일을 아무 대가도 없이 도와주는데요.
I've written a virus to wipe whatever file path you pointed to on your email server.
이에 펠런은 왠지 모르게 제프에게 사업 파트너 이상으로서의 호의를 느끼게 되죠. 그리고 그런 둘의 모습을 보며 점점 기분이 묘해지는 마이클. 아무튼 그 시각 매슈의 장례식장에서 잔뜩 술에 취한 윌리. 그는 술김에 점점 블레이크와 크리스탈에게 선 넘는 발언을 하게 되는데,
No, I can't say that I'm surprised to know where you stand. You really slept your way to the top.
이때 갑자기 크리스탈이 급발진합니다.
Matthew was in love with me.
What are you doing?
But what I'm sure he was too proud to tell you is that it was completely one.
크리스탈의 달라진 모습에 굉장히 실망하는 윌리.
How can you say that about him?
그리고 그런 그에게 크리스탈은
As the new C O O, you're fired.
결국 크리스탈의 이런 모습을 보고 그녀에게 더 fall in love 하게 되는 블레이크.
이 여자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요.
You have a lot in common. I mean, you've done questionable things. All I know is that I was very lucky.
조카 샘도 말하는 걸로 보아 이모를 조금 두려워하는 것 같고 말이죠. 어쨌든 매슈의 죽음과 장례식이 잘 마무리돼가던 그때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바로 느닷없이 들이닥친 에프비아이가 블레이크를
We're here for Mister Carrington.
지나쳐 스티븐을 체포했기 때문이었죠.
Afford an attorney. One will be provided for you.
도대체 이게 머선 일일까요?
Millions of dollars to an eco-terrorist group that kills my best field engineer. The
알고 보니 블레이크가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매년 스티븐이 기부했던 환경단체가 자신들이 매슈 사건의 주동자라고 뻥쳐서 스티븐이 잡혀 들어간 거였습니다.
My help or my lawyers. Why don't you find your own way out of this?
결국 블레이크의 도움을 못 받게 된 스티븐은 자신이 스스로 알리바이를 증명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새엄마의 조카이자 자신의 현 남자친구인 샘은
And since we were together, I need you to go on record.
질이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었기에 자신의 증언이 그리 효력이 없을 거라고 우려했죠.
And not harmful, I do it.
Thanks for being so honest.
그래서 자신의 알리바이를 증명해줄 두 번째 사람 마이클을 찾아간 스티븐. 하지만 마이클은 그 시간대에 스티븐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Say you saw me, I'm happy to back you up.
No, no, no. I don't want you to lie.
결국 진짜 이러다 감옥 가서 꽁보리밥 먹는 거 아닌가 싶었던 스티븐은 어쩔 수 없이 마이클의 약점이라 볼 수 있는 펠런을 언급하며 나중에 자기 감옥 가면은 둘이 같이 면회 오라는 치트키를 써버리죠.
Hey, Steven.
양심이 있으면 뭐라도 도와줄 상황이라서 마이클은 결국 말해서는 안 될 정보를 스티븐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클의 말을 듣고 집에 택배 온 것 마냥 발빠르게 다시 집으로 들어온 스티븐은
You have Matthew Blaisdell's phone.
블레이크가 어떤 식으로 가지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죽은 매슈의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자신이 알게 됐다고 이제 손모가지를 내놓으면 된다고 말했죠.
Son, why don't you let my lawyers take this over? They'll have you off in
스티븐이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에 애지간히 똥줄이 타보이는 블레이크. 하지만 아빠의 이런 순두부 같은 마음도 몰라주고 스티븐은 이 사실을 에프비아이한테 불어버릴 거라고 엄포를 놓습니다.
And as soon as I'm exonerated, I'm gone for good.
아들의 통수에 갑자기 책상 청소를 하는 블레이크. 한편 비밀이 많아 보이는 크리스탈과 샘 또한 갑자기 트러블 하나가 생기는데요.
She called me from Puerto Ordaz. Her place got tossed.
엄마가 위기에 빠졌다고 돈 내놓으라는 샘.
Me, mama, we have to do something. What about this? I have some friends who could.
기한 내에 돈을 보내라는 샘의 말에 크리스탈은 오늘따라 떳떳하지 못한 자신의 과거가 괴롭기만 했습니다. 다음날 어쩔 수 없이 어둠의 신한은행을 가게 된 크리스탈은 자신의 언니에게 돈을 입금하려고 하는데 잔액이 부족합니다.
That can wait, Anders. I just got off the phone with my bank.
알고 보니 블레이크가 투명한 관계를 위해 크리스탈의 재산을 자신과 합치고 그녀에게 신용카드 하나를 주게 된 건데요.
Secrets are what killed things between me and Alexis. Go buy anything you want, from boots to
원하는 건 다 살 수 있지만 행복한 삶은 살 수 없었던 크리스탈. 지렸다. 한편 그날 밤 블레이크는 자선 행사에서 또다시 꼴도 보기 싫은 현재 펠런과 동업하고 있는 제프를 만나게 됩니다.
Daughter came to me. She wanted to get in bed with me.
여러분은 현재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의 품위 있는 개싸움을 보고 계십니다. 아무튼 싸움의 여파로 옷이 더러워져 집에 혼자 돌아온 블레이크는 우연히 집을 털고 있는 한 강도를 만나게 되는데, 어디서 할아버지 곡소리가 나자 스티븐은 그 즉시 위기에 빠진 블레이크를 구해주게 되는데요. 그렇게 이 사건으로 블레이크는 스티븐과 화해를 하고 오해를 풀게 됩니다.
Crystal's affair, I wanted to see what was on there.
Can I see it?
No, I returned it to evidence.
그렇게 스티븐이 아빠와 오해를 풀 때 샘 또한 갑자기 크리스탈에게 온순한 태도를 보입니다.
What'd you do?
Who do you think set up tonight's little robbery?
My husband got hurt.
그렇게 자신의 조카가 뇌가 없다는 걸 확실하게 알게 된 크리스탈은 절망에 빠지게 되죠. 한편 스티븐과 화해를 하고 기분이 좋아진 블레이크는
Cigar cutter from your father. The Harry Winston Emerald Cufflink.
강도가 훔친 물건의 명단을 듣자 다시 기분이 잡채가 됩니다.
Matthew's phone taken from evidence, and that man stole it.
그래서 블레이크는 자신에게 핸드폰을 제공한 경찰서장에게 얼른 범인을 잡으라고 채근하는데요.
I'm not the only one with something to lose here. From if they find out that you stole.
그리고 이 이야기를 우연히 듣게 된 샘은 지금 상황이 잣됐음을 인지하고 곧장 강도짓을 했었던 친구를 찾아가게 되는데, 근데 이 얼빵한 놈이 그 핸드폰 안에 있는 크리스탈과 매슈의 섹스 비디오를 보고 말았습니다.
Give me the phone.
Get my money by five.
그리하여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잘못은 쏙 빼놓고 친구가 매슈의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는 걸 스티븐에게 알리는 샘.
Matthew's phone with a video of him.
스티븐은 곧장 이 사실을 블레이크에게 알려보려고 하지만 운 나쁘게도 블레이크는 지금 핸드폰 통신이 되지 않는 곳에서 신혼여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Built this place to get away from it all. We never put in internet.
Even better.
결국 아버지의 오른팔이라 볼 수 있는 경찰서장과 힘을 합쳐보는 스티븐.
And buy the phone. You come in and get this guy.
First thing, your dad would be proud.
다행히도 경찰서장님은 이 상황이 조금 흥미진진한 것 같은데요. 아무튼 무난하게 핸드폰을 받아내고 샘의 친구를 잡아버리는 스티븐과 경찰서장.
Yeah, you can go in.
You didn't say anything about cops.
Don't worry. I told him you didn't have anything to do with it.
아무튼 매슈의 핸드폰을 입수한 스티븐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펠런에게 알려주는데,
Is that?
Matthew's phone.
What, you took it?
근데 펠런은 이때다 싶어 크리스탈의 이 영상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스티븐 몰래 유포해버립니다. 그러고서 정말 독한 게 이러고서 그녀는 클럽에 가서 오랜만에 대학 동창들을 만나 친목을 다지는데요.
Fallon Carrington.
그런데 학창시절 때부터 자신에게 질척거렸던 어떤 남자가 또다시 접근하자 펠런은
Robbie, this is my boyfriend, Michael.
Did you go to uh, Penley too?
Decatur. Public.
그제야 펠런이 학벌을 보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불쌍한 남자. 근데 이 광경을 옆에서 지켜봤던 펠런의 베프는 마이클에 대해 묻게 되는데
God, no. I just told him that so he would get off my back. But it worked.
펠런의 말을 뒤에서 우연히 듣게 된 마이클은 펠런에게 크게 실망한 모습을 보였는데 솔직히 펠런의 궂은 일을 다했던 마이클이 이런 식으로 떠나면 펠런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오랜만에 속세에서 벗어나 평화로움을 즐기고 있었던 크리스탈과 블레이크는 갑자기 터진 와이파이 덕분에
Looks like it's you and Matthew. All over the internet.
달콤한 신혼여행을 끝내게 됐죠.
Million Dollar Tramp, Naked Ambition.
그런데 이렇게 집안 분위기가 뒤숭숭할 때 갑자기 죽은 매슈의 베프 윌리가 스티븐에게 다급하게 전화를 하는데
Where are you right now? I'm coming to meet you.
그런데 스티븐이 윌리를 만나러 왔을 땐 이미 윌리가 사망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찰들은 윌리의 유서를 발견하게 되는데 헌데 이상하게도 윌리가 회사에 앙심을 품고 사고를 일으켜 매슈를 죽이게 됐다고 유서를 남겼네요.
Responsibility for the Windbriar explosion.
누구보다 블레이크를 범인으로 지목했던 윌리가 갑자기 자신을 범인으로 인정하고 자살을 했다?
Once the toxicology comes out,
윌리의 유서로 인해 스티븐의 혐의는 풀리게 되지만 스티븐은 왠지 모를 찝찝함을 느끼게 됐죠.
I was there. I saw Willie, and I didn't. It lets us all off the hook.
그렇게 한창 스티븐이 찝찝해할 때 펠런 또한 윌리의 죽음으로 크리스탈의 스캔들이 잠잠해지자 굉장히 찝찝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푸념에 누구보다 펠런을 잘 알고 있던 마이클은
You took that phone, didn't you? You leaked the video.
I didn't take the phone.
그렇게 이 유출 사건으로 인해 마이클은 펠런과 확실히 손절을 하게 됐고
You're like a human bulldozer.
여기와는 반대로 크리스탈은 블레이크와 조금 더 돈독해지게 됐죠.
He threatened me with blackmail. He said that you would not. Crystal will be transitioning into her role as C O O starting.
There's been a lot of whispering behind my back.
I'm saying this, but at least if Fallon had gotten the job, no one would have accused her of sleeping her way.
It was you. You leaked the tape.
You want me to forgive you now? Is that now, Crystal Carrington? You are going to pay for the pain that you caused!